저는 어떤 사람인지, 뭘 하고 싶은지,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이 사람 진짜로 좋아하는지 매 순간 엄청 고민해요. 억지로 하지 말기, 그리고 다른 사람이나 다른 사람의 창작물이 멋있다고 해서 나도 몰래 흉내내려고 하지 않기, 거짓말을 하지 않기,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기, 그런 거. 다른 사람이나 다른 약자들한테 상처 주지 않기, 그런 거를 내 자유고 나를 표현하는 거라고 말도 안 되는 합리화하지 않기. 저는 작년 12월 6일에 1집 앨범 넌 별로 날 안 좋아해 냈고, 그냥 혼자서 노래 만들고 노래하고. 원래 신승은과 날것들이라고 저랑 베이스 치는 주찬양이라는 친구랑 나혜인이라고 드러머 하시는 분, 트럼펫 분은 장보석, 일렉기타 치시는 미용님, 이렇게 해서 같이 단독 공연하면서 좀 단합해가지고요. 그러고 몇 달 동안은 웬만한 거는 같이 했어요. 공연 다 같이 하고 그러다가 트럼펫 분은 보석 씨가 유학 가고 이제 베이스 하는 찬양 씨가 좀 아파서 요새는 혼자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아마 제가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 막 잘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아니어서 음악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잘 막 이렇게 다듬지를 못하니까 그나마 믿을 수 있는 게 약간 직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도 엄청 빨리 쓰고 그대로 좀 두고 다시 막 이렇게 막 여기에 막 이렇게 음을 올려볼까 내려볼까 이렇게 잘 안 하고 그냥 하고 공연하다가 내가 이렇게 바꿔 부르게 되면 그런 거고.
그래서 거의 퇴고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3분짜리 노래면 3분 동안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1집이 뭔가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다라는 걸 알려줬으면 2집은 좀 더 다른 걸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있어요. 좀 더 방향성이 있어야 되지 않나. 근데 그런 걸 제가 잘 못해요. 방향 잡고 컨셉을 잡아서 어떻게 나를 표현하고 그런 걸 못하고 그냥 나 이렇게밖에 못해서, 그러니까 나한테 어울리는 옷을 입는 거는 못하는데 옷을 다 벗는 건 잘하는 것 같아요. 세상에서 멋있다고 하고 미디어에서 멋있다고 아름답다고 하는 그런 기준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비하하지 마시고 자기 자신만의 멋과 아름다움을 제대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이름은 신승은, 멋부리지 않는 싱어송라이터입니다.